음, 여러분, 대만 펑리수, 두바이 초콜릿, 도쿄 바나나 이런 것들 혹시 아시나요? 언제 어디서나 쉽게 맛보고 선물하기 좋은 식음료 굿즈는 해외여행에서 돌아올 때 빠뜨리면 왠지 섭섭한 그런 기념품이죠. 이번에 서울시와 함께 서울 아몬드를 개발하면서 서울시의 굿즈 맛집 도약을 돕고 있는 기업, 지원사업이 소개해드리고 싶은 희망 리턴 패키지가 지향하는 목표처럼 위기에서 우뚝 일어난 바프. 이천육 년까지 미국에서 아몬드를 수입해서 공급하는 유통회사였던 길림양행. 어, 대표셨던 아버지가 뇌졸중으로 쓰러지시면서 백억 원이나 되는 빚과 함께 회사를 물려받은 윤문현 대표님은 그때 스물여덟 살 대기업 입사를 일주일 앞두고 있었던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자본잠식 상태의 회사를 물려받고, 어, 부딪혔던 가장 큰 어려움은 음, 우리 회사는 유통업에서 벗어날 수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부정적 확신에 찬 구성원들의 큰 관성이었다고 해요. 회사 사람들 모두 윤 대표님을 아주 싫어하는 가운데 개발팀도 없던 회사에서 맨 땅의 헤딩으로 유통사에서 제조사로 변화를 결심합니다. 그 큰 벽 같았던 관성을 거스르면서 지인의 쿠키 가게 주방을 빌려서 시즈닝 가루를 입히는 가공 기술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이천십사 년 허니버터칩 열광, 네, 그 광풍의 인기를, 어, 끄는 그 과정에서, 어, 지에스 이십오 시에서 허니버터칩 같은 그런 맛을 낼 수 있는 제품을 이 주 안에 가지고 올 수 있냐 라는 요청을 받습니다. 어, 그간에 많은 시행착오 과정이 있었기에 이 주 만에 허니버터 아몬드가 탄생했고요. 매출이 첫 달에 이억 원, 다음 달에 십억 원, 이천십팔 년에는 천사백억 원까지 치솟게 됩니다. 허니버터 아몬드 이후에 많은 경쟁사들이 유사 제품을 막 쏟아내기 시작하면서 윤 대표님은 후속 제품을 서둘러 개발해야 한다고 주장하기 시작합니다. 또 한 번 직원들의 강한 반대에 부딪히면서도, 어, 그 호불호가 진하게 보인다는 와사비 아몬드를 출시하게 되었고, 어, 바프는 이천이십일 년에 매출 천백육십삼억 원, 영업이익 백이억 원을 기록하면서 영업이익률이 십 퍼센트가 넘는 견실한 중소기업으로 자리매김을 하게 됩니다.
누군가는 이러한 과정들을 보면서 허니버터 아몬드의 성공을 우연이라고 말하지만 윤 대표님은 음, 그 전에 많은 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잡을 수 있었던 기회였다고 말합니다. 그 바프의 윤 대표님이 걸으셨던 그 걸음걸음에서 지원사업 전략연구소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희망 리턴 패키지가 추구하는 목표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어, 윤 대표님이 부딪히셨던 처음에 그 큰 관성의 벽, 그 부정적 관성의 벽을 모두가 스스로 깨고 나오기는 쉽지 않죠. 이런 관성의 벽을 깨고 위기 극복을 하기 위한 진단. 희망 리턴 패키지에서 재기 사업화 지원 코너 중에 경영 개선이라는 지원은요, 소상공인이 이 경영 위기 극복을 해내기 위해서 전문가가 지금 위기로 가게 된 이유를 진단하고 그걸 개선하기 위한 개선 전략을 제공하면서 사업화 자금 등을 연계 지원합니다. 경영진단, 사전교육, 사업화 지원, 그리고 무엇보다 위기를 이겨낼 사업화 자금 이천만 원까지. 네, 여기 사업 목적 보이시나요? 어, 준비된, 어, 뭔가 도약을 하고 새로 시작을 할 준비된 소상공인을 돕겠다라는 재창업, 재기사업화 지원. 마찬가지로 재창업과 관련된 사업화 지원을 함에 있어서 어, 실전교육, 밀착 멘토링, 그리고 이천만 원까지의 사업화 자금을 지원합니다. 앞서 윤 대표님께서 인터뷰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희망 리턴 패키지는요, 다시 일어나기 위해 많은 준비를 하고 계시는 대표님들께 제이의 도약을 위해 그 도약을 위한 기회를 잡으실 수 있는 그런 과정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바프는 이렇게 오뚜기처럼 우뚝 일어나서 시즈닝 제품을 생산하기 위한 자동화 공장의 준공을 시작으로 현재 연매출 이천억 원을 달성할 수 있는 기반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바프처럼 이 도약을 위해서 자동화 공장 구축이 필요하시다면 어, 지원사업 전략연구소의 지난 영상 위에 카드로 연결해 둘 테니까 꼭 한번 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려운 경기에 힘든 어깨 축 처진 대표님들의 뒷모습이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은 위로를 받고 도약할 수 있는 길을 찾으셨기를 응원합니다. 지원사업 전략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